뭐라고? 어. 찜해둘게. 우리 여복지로.
좀 늘었다.
나? 그니까 나 좀 늘었어.
잘 봤네.
다리 좀 빨라지지 않았어?
인정 인정. 레슨 받나?
받았었어.
어. 레슨을 받긴 해야 돼. 아! <laughs> 정석호 오늘 저거 존나 당하네. <laughs> 인이요. <laughs> 너무 in인데? 아, 기가 막혀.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오늘 사람이 적게 와서 너무 좋은데.
왜? 좋다고?
콩을 아낄 수 있지.
오늘 적은 거야?
오늘 11명밖에 안 돼. 1인 계속 돌리긴 하는데 코트가 다 안 차.
그러네. 사람보다 코트가 많잖아.
안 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다.
어. 와. 나이 오늘 저녁 먹어?
나 갑자기 좀 배불러가지고.
배불러가지고.
그래, 목표 연애 그거.
어? 어, 맞아. 한정판이야.
아, 진짜?
어.
그거 같이 왔어?
응.
처음 입고 오는 거야?
어?
처음 입고 오는 거야? 처음 입고 오는 거야?
아니, 나 적혀있는지 몰랐는데. <laughs> 나 이거만 봤는데.
아, 그래? 아, 도표가 있네.
어. 몰랐지 뭐야.
<laughs> 내가 알려줬나 봐.
너 때문에 알았어. 어.
나이스.
아. 야, 저걸 다 가냐, 씨. <laughs> 저걸 다 가고 앉았네. 아. <laughs> 파트너 화났다, 화났다.
오. 아니, 실패하면 안 멋있어. 추해. 찍어야 돼. 나이스. 아우. 와우. 그냥 홈치네. <laughs> 재수는 손동호가 부리고 점수는 김성호가 먹네. <laughs> 와우. 오, 나이스 코스. 김성호 빵이 좀 세졌다. <laughs> 상처뿐인 패배.
야, 저런 말 할 줄 알았어. 내가 뭔가 말할 줄 알았어. 아, 배 아파. 하실래요?
아, 좋아요.
응. 행복할래?
너야. 아이고. 요즘 실력에 물이 오르고 있는 지민TV. 지민이는 이제 원래 한 재빈이보다 못 쳤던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요즘 하이콕 거의 최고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유철, 최유철이라고 또 이제 키 멀대같이 큰 놈 있는데 이제 멀대 두 명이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저 유일하게 흰색 옷을 저 버러지같이 실수한 놈이 바로 지민TV의 주인공 지민입니다. 지금 대충 밸런스를 보면 좀 불리해 보여요. 원래 옛날이었으면 그래도 비비지도 못할 밸런스였는데 성민이가 그래도 잘해서 휘원이도 잘하고 이 지민이도 많이 성장해서 지민이도 한번 초심 대회 나가서 승! 이긴 건 아니고 예탈이지만 그래도 1승은 했다. 그래서 둘이 요즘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데 과연 신흥 강자 이 두 명은 어디까지 따라갈 수 있을지. 어? 이기나? 방금 매치라고 들어갔거든요. 여러분, 지민TV 요즘 연두콕의 빈자리를 채우려고 노력 중입니다. 옛 회장 연두콕은 지금도 아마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. 잠 공부, 잠 공부 이거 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저희 나무늘보는 공부하러 갔습니다. 대신에 이제 제가 뭐라고 하지? 쪽제비라 해야 되나? 이제 음흉하게 웃는 게 특기인 지민TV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다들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지금 하이콕의 여러 TV들을 알려드리면 지민TV, 이제 다진콕, 연두콕, 또 이제 찬혁TV랑 재원TV 뭐 몇 개 몇 개 있는데 사실 저는 몇 명 안 친하지만 안 친하니까 좀 지민TV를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저도 구독은 안 했어요. 이제 하이콕 사람이 구독을 해버리면 진짜 같은 영상만 주구장창 올라와서 좀 재미가 없거든요. 방금도 스매시 잘 들어갔죠. 저였으면 직선 썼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되게 잘 들어갔습니다. 서브 좋고 빵! 오! 재빈이도 많이 늘었다. 아, 여러분 이거 죄송합니다. 편집, 편집, 편집. 이거 편집하겠습니다. 저런 거 보시면 안 돼요. 저런 거 따라해 주셔도 안 되고 저런 거 저 이제 게임 들어가 봐야 돼서 여기까지.
말 진짜 많으시네요.
<laughs> 평소엔 말이 없잖아요.